네.
자, 연이어서 성인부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선수들 출발합니다. 자, 3레인 팀 YG와 4레인 KIMBOSS 팀입니다. 자, 5레인 051 팀과 6레인 SNS는 불참으로 보여지고요.
네.
자, 초반 50 KIMBOSS 팀이 근소한 차이로 먼저 터치를 했고요. 자, 2번 주자 팀 YG의 곽성수 선수와 KIMBOSS의 조영재 선수입니다. 자, KIMBOSS 선수들이 근소한 차이로 점점 격차를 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3번에서 어떻게 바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지금 명단이 넘어온 것과 순서가 좀 다른 것 같네요. 자, 이제 3번 주자가 이제 들어왔고요.
네.
마지막 4번 앵커 주자 뛰었습니다.
순서 바뀌면 안 되는데요.
그래요? 지금 팀 YG의 4번 주자가 박영구 선수로 보여지는데요.
네. 네.
저희가 받은 자료에는 3번에 박영구가 들어가 있네요. 네, 4번 KIMBOSS 팀이 1분 48초 3으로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. 네, 금메달을 차지하였고요. 팀 YG가 은메달을 차지하였습니다. 네, 이런 부분도 심판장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.
네.
<laughs> 자, 여자 성인부 계영 200m 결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경기순서 201-1 여자 성인부 계영 200m 결승.